너무 감동적이야.
아유, 누가 동물농장 보고 울어.
강아지가 새끼를 낳았잖아. 너무 슬퍼.
자기 새끼 낳을 땐 울지도 않더니. 아빠 또 왜 울어? 몰라, 요즘 퍽하면 울어. 아빠가 요즘 여성 호르몬이 증가할 나이긴 해. 현대판 에겐남이네. 뚝 끝쳐요, 뚝. 뚝. 어디 울 게 없어서 이런 걸로 울어. 어디 제대로 울려줘? 엄마야말로 테토녀 아니야? 아, 현대판 에겐남과 테토녀.
여보, 이게 나, 이게 나.
체크.
여보, 윗머리가 나 아니면 이렇게 옆으로 넘긴 게 나.
넘겨.
여봉봉!
그만 불러. 아주 어퍼컷을 확.
이렇게 입고 나가면 돼요.
합격. 내 카드니까 돈 적당히 쓰고 와.
감동이야. 나 나갔다 올게. 무서워.
왜 또 질질 짜고 있을까?
나 가는 길이 무서워.
뭐가 그렇게 무서울까?
앞에 비둘기가 있어요. 못 지나가겠어요.
그런 건 알아서 해.
여봉봉. 무서워.
아직도 질질 짜고 있네. 야, 업혀.
오, 여봉봉! <laughs> 든든해.
와, 엄마 요즘 운동하니? 저건 테토녀가 아니야. 테토남이야.